네, 현미경 검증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허태정 전 대전시장 모시고 이야기 나눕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허태정입니다.
예, 지난번에 제 IMTV 방송에서 술방 하셨잖아요.
예, 제가 다시는 나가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한 <laughs> 후유증이 너무 큽니다.
<laughs> 아, 진짜요? 왜 재밌지 않으셨어요? 아, 그래요? 저는 주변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시장님 호감도가 한 300% 상승했던데, 제 주변에서는. 예.
근데 우리 김 변호사님도 제가 볼 때 그날 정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인간이
네. 아, 네. <laughs> 어,
<laughs> 예.
감내하기에는 좀 과한
어.
예.
수준이어서 예, 저는 정말
예. 아, 술이 좀 힘들었다?
아, 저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네.
저도 힘들었긴 했어요. 근데 쇼츠 보셨죠, 방송?
본인은 즐거웠을지 모르지만 나는 괴로웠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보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예, 말씀드렸고요.
그렇습니까? <laughs>
오늘 이제 개헌 얘기 좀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네네.
네, 개헌. 그죠. 늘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지금 87년 체제부터 지금 현 상황이 시간도 오래됐고 시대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개헌해야 한다는 필요성은 예전부터 나왔는데 잘 안 됐어요. 그렇죠?
그죠.
네.
헌법 개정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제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가장 헌법을 자주 필요에 따라서 바꾼 나라가 노르웨이인데 67회 헌법 개정을 한 기록을 갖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반해서 우리 옆 나라 일본은 최근 몇십 년 사이에 헌법 개정한 사례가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동양이 아무래도 그런 이렇게 의결하는 방식, 체계상의 어려움도 있겠지만 좀 다소 어떤 개혁, 변화에 대해서 조금 속도감이 좀 떨어지는 게 맞죠.
음.
우리
기득권이 견고할수록 그런 개헌은 잘 안 할 것 같아요. 또.
기득권도 그렇고 또 어떤 절차가 이제 복잡한 경우는 더 어려울 수도 있고.
음. 음. 음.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87년 헌법, 이게 요즘 젊은 세대가 가장 싫어하는 나 때는이라고 하는 87년도가 요즘 소위 사회적으로 규정도 있는 586들이 중심이 돼서 세상 변화를 일으켰던, 제가 그러니까 그때 20대였으니까 제가 586이 되겠죠.
음. 음. 운동권. 운동권. <laughs> 예, 예, 예. 네네.
연령적으로 따지면. 그때 만든 헌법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데 지금이야말로 꼭 바꿔야 될 절호의 찬스가 왔다는 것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5년 단임제는 이제 박정희 전두환으로 이어지는 군사정권의 어떤 독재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단임제를 한 거였고, 또 지금 그때 당시에 했던 기초는 87년도에 대한민국의 경제 사회 상황에 기초해서 만든 건데 지금은 이미 디지털 세상으로 완전히 세상이 뒤바뀌었거든요.
음. 음. 음.
이런 변화의 필요성이 있어서 이제는 개헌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야당이 150석 정도 되니까 여야 간의 합의가 가능하다는 거고, 제가 오늘 개헌을 주장하는 더 결정적인 것은 그런 체제의 변화의 필요성도 있지만 이 윤석열 정권으로 5년을 가는 거는 정말 국가 안위에 굉장히 위태롭다라고 보여져서 합법적 개헌으로 임기 단축을 하자라는 것이었는데 최근 이제 저와 다른 정당에서도 막 주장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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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일단은 조금 정리를 해보면은 개헌의 필요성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뭐 사회 시대 상황도 많이 달라졌고 이렇게 한 오늘 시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권력구조, 특히 이제 대통령의 임기 관련해서 좀 중점을 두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예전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박정희 전 대통령이 굉장히 오랫동안 연임을 했잖아요.
네.
4년, 그때는 4년 연임 가능했던, 중임이 아니라, 그러니까 두 번이 아니라 계속. 그러다가 이제 그런 11억이 있었고, 전두환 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이제 그거 막는다고 7년 단임 했었는데 7년이 너무 기니까 그래서 이제 5년 단임으로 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란 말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폐해들도 생기고, 지금 민주당이나 아니면 우리 허태정 전 시장님도 주장하시는 게 4년 중임제인 거죠. 4년 두 번 할 수 있는.
그건 논의를 통해서 결정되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4년 중임제가 대한민국 그 국민 정세에 맞다 이렇게 봅니다.
미국처럼.
네.
그러니까 세 번은 안 되는 거고 두 번까지.
우리 역사는 국민들이 주도해서 정권을 바꿔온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민주주의도 국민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신념, 자부심이 강합니다, 국민들이. 그래서 대통령은 내 손으로 뽑겠다는 의지가, 선호도가 훨씬 더 높다고 봅니다. 예.
근데 그게 가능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5년 단임제의 헌법 하에 선출된 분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중간에 국회가 4년 중임으로 바꾸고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1년 단축하는 게 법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그게 지금 현재 지금 직무 중인 대통령한테 적용하는 건 좀 어려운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속은? 응, 응. 저도 제 생각에도. 그러니까 지금 시장 아까 말씀하신 게 개헌을 통해서라도 지금 3년 너무 기니까 단축을 추진하자는데 그게 법적으로 가능하냐는 거지.
뭐 우리 김 변호사님이 뭐 법률 전문가니까 더.
아니요, 저도 그건 다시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당의 그 대통령한테까지 적용이 가능한 것인지 그조차도 적용 가능하게 헌법을 개헌하면 이제 뭐 가능할 수 있는.
네네. 아니, 그렇죠. 그건 대통령이 동의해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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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의해야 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본인도 5년 하기 힘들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아니 근데 응.
아니, 지금 이 채상병 지금 특검도 거부하고 제가 볼 때는 이것을 벌써 서서히 지금 탄핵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 만약에 김건희 특검마저 거부가 된다면 이거는 탄핵 절차가 진짜 출발하는 거다 확실하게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러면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이 5년을 유지하는 게 어려워질 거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국민의힘도 지금 이 상태로 현 윤석열 정권과 5년을 같이 가서 다음 미래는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개헌의 필요성들을 공감하고 있을 것이다. 그 상황, 기회를 엿보고 있을 거다라고 저는 봐요.
근데 이 개헌이라는 거는 국가의 그 백년지 대계를 내다보고 추진해야지 이렇게 정략적으로 추진하는 거는 반드시 탈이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 말씀 드리냐면은 뭐 법과 원칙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한테 탄핵 당하기 싫으면 임기 1년 단축하는 거에 동의해 뭐 그렇게 들리거든요.
음,
개헌이 그런 수단으로 쓰이는 게
아니 이제 그 당신 탄핵할 테니까 하기
잘못한 게 있으면 탄핵을 해야지.
음,
그걸 개헌으로
싫으면 개헌해. 이거 이렇게 정치적으로 언어는 말이 안 되는 거고 탄핵은 탄핵 절차대로 이제 가는 거고 정치 행위를 해나가는
음,
음,
거고 개헌은 어떤 개헌이라는 합법적인 그 방식으로 뭐 그 개헌을 진행해 나가는 건데
음, 음,
음.
그걸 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이런 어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상황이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의미의 표현인 거죠.
음, 음.
그럼 일단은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를 제외하고 그냥 4년 중임에 대해서는 어떠세요? 생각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찬성.
음,
왜냐하면은 5년이 사실 레임덕 기간 고려하면은 너무 짧아요. 그 어떤 정책을 하기에 중간 평가를 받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음,
그 대통령이 더 해서 지금 이 국정을 기조를 이어가라는 국민의 평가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은 너 그만해 내려와 더 이상 못 견디겠어.
음.
그거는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4년 중임 정도면 오히려 정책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는 기간도 확보가 되고 중간평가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음. 아니면 잘못했을 때 빨리 끌어내기도 좋고.
그래서 저도 차라리 4년 중임으로 갔으면 하는 생각이 예전부터 좀 있긴 했거든요.
음. 어떠세요?
저는 뭐 애초부터 단임제의 어떤 단점, 그러니까 장점은 한 번밖에 못 한다는 것, 그래서 독재가 불가능하다는 거 말고는 이제 단임제는 단점들이 너무 많이 노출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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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시작하자마자 사실상 계속 레임덕이 시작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단임제로 하다 보니까 국민들을 또 무시하기도 해요.
음,
뭐 내가 어차피 5년 동안 하는 건데.
음,
그러나 한 번 더 해야 되는 구조가 되면 국민 여론을 늘 청취할 수밖에 없고 그 흐름에 따라서 재선을 위한 정책들을 펼치기 때문에 이게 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없다.
음, 음, 음,
이렇게 보기 때문에 4년 중임제가 전 적합하다. 그리고 4년, 5년 내에 성과를 만들어내는 게 간단치 않습니다.
음, 음,
국가 과제라는 것은. 그래서 8년 정도 하면 딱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는데,
음.
정치권에서는 그러면 이제 이 4년 중임에 대한 뭐 각 당마다 이제 생각들이 좀 있을 텐데 그 분위기는 좀 어떤지도 궁금하거든요.
민주당도 개헌 필요성도 대체로 다 공감을 하지만 지금은 초점을 흐리면 안 되니까 이 특검에 지금 포커스가 딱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게 무슨 현 정권에 타격을 주고의 문제가 아니라 한 젊은 청년의 죽음에 대해서, 그것도 군인으로서의 죽음에 대해서 이게 외부 압력, 특히 최고위 VIP라고 하는 대통령의 외압이 있었느냐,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민주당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아마 끝까지 밀고 나갈 겁니다.
아마 그 한 8월 정도 지나면 통신기록 다 날아가면은 특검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개인적 생각입니다. 네. 예.
세상은 그렇게 간단치 않습니다. 예, 누군가는 또 다른 기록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대통령 지금 임기 말씀하셨으니까 국회의원은 계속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국회의원 3선, 3년임 제한은 좀 생각이 다를 수 있다고 봅니다.
뭐 최근에 나왔던 얘기가 동일 지역구 삼선 제한 이거 있었고,
그거는 이제 논의와 합의가 필요한 부분인데 세 번 하는 걸로 제한하는 건 저는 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럼 죽을 때까지 계속 하는 거는 <laughs> 뭐 7선, 8선 막,
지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단체장 같이 한 지역의 특정에서 인허가권, 인사권을 계속 행사해야 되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단체장들은 연임을 제한하는 게 맞습니다.
네, 음, 음,
고착화되고 고착화되면 그게 썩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3년임 정도로 제한하는 것은 저는 합리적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를 들면 대전시장 당신 12년이면 충분해.
음.
12년 동안 성과 못 내면 그게 이상한 사람이니까.
4년 중이면.
4년 중임은 아니 8년 정도는 저는 국가 권력에서 8년 정도는 가야 뭔가 자기가 계획한 국가 비전들을 좀 하나하나 설계도 하고 법적 근거도 만들고 집행도 하고 성과를 만들어내는 시간이라고 봐요.
<laughs> 예, 예, 음, 음,
제가 시장을 해보니 4년 내에
네. 코로나만 했잖아요.
출발해서 결과를 내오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중임제가 맞다고 보는데 국회의원은 좀 다릅니다.
음,
국회의원은 각 분야별로 그 상임위가 있어서 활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야 상임위의 활동과 국회 전체의 활동 그리고 지역구 활동 세 가지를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 그분들이 무슨 3선을 하거나 4선을 했다 갖고 그 안에서 뭐 구조적 비리가 생성되거나 이런 구조는 아니거든요. 계속 상임위도 순환하면서 하고 또 지역 내에서 구체적으로 물론 이제 시구의원 공천에 깊이 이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이런 건데 이것은 연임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 법과 활동들을 좀 개선해서 민주적 절차들을 더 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국회가 상당한 권력기관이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 국민들의 눈높이에서는 그 무제한으로 하는 거에 대한 그 국민적 정서가 좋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동일지역구 3선, 그 최대 5선, 20년이면 <laughs> 많이 한 거지. 왜냐면 그 후배 세대들도 커서 올라올 거 아니에요. 물갈이가 돼야 되는데 잘 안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인물들이 계속 공급돼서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도 좋은 건데 또 정치라는 것은 외교라 안보라든지 이런 데 좀 경륜이 필요한 부분도 있거든요. 바이든도 뭐 8선하고 9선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그 구설에 올라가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동일 지역구 3선 연임 제한하는 것은 정말 쉬웠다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민주당의 텃밭, 뭐 국민의힘의 텃밭 이런 데들이죠. 부산, 뭐 대구 그리고 뭐 광주 이런 데들이고 대전은 뭐 언제든지 변화가 가능한 지역이라 오히려 저는 뭐 이 지역에서 더 열심히 해야 삼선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 민주당이 지난 이제 총선에서 7석 모두를 이제 석권을 했어요.
네.
예, 그리고 시장님 선거 열심히 도우시고 이제 그분들하고 같은 정당이고 그러니까 교류는 하실 거 아니에요.
네네.
지금 말씀하신 개헌에 대해서 우리 이번에 새로 이제 임기 시작한 22대 국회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은 어떤 생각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기에?
최근 뭐 당선되고 나서 이런 현안을 직접 논의를 해보거나 그러진 못했고요. 이제 개별적으로 뭐 전화도 하고 만나도 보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워낙 이 특검에 대한 또 당의 입장이 확실하고 또 이것이 가장 현안이다 보니까 개헌 자체를 어떤 이슈로 만들기에는 아직은 좀 이르다. 지금은 특검에 집중할 때다라는 것이 의원들의 대체적인 생각이고 저도 그 부분 동의합니다. 그러나 명확하게는 현 정권 내에서 좀 개헌을 추진해서 빠르게 세상 변화를 해야지 대한민국이 더 이상 위기에 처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허태정 전 시장님과 이제 개헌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지역 현안 제가 좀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지역 현안은 좀 가능하면.
굉장히 위기.
<laughs>
충남대학교 병원이 이제 그 세종의 병원 만들고 또 이제 어려우니까 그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거든요.
네. 음,
4,500억 정도를 만들었는데 전공의들 다 이탈해서 지금 병원 운영이 어렵잖아요.
음, 네네.
적자가 한 달에 월 100억에서 150억 원 정도래요.
아,
근데 지금 마이너스 통장 잔고가 400억밖에 안 남았어요.
음.
근데 금융권에서 그 한도 늘려달라는 추가 대출 이런 걸 지금 거부당하는 상황이거든요. 약간 두 달 정도 지나면은 이제 바닥, 이제 돈이 없어. 문 닫을지도 모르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결국은 이제 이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현재의 그 의대 정원 문제가 되면서 그 병원이 거의 기능이 최소 기능으로 끌고 가다 보니까 적자폭이 계속 늘 수밖에 없는 이 구조가 같이 있는데 저는 뭐 정원을 늘려야 된다는 원론에는 동의해요.
예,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근데 2,000명이라는 숫자를 무슨 뭐 성경 계시처럼 못 박아놓고 그것은 무슨 대통령이 결정한 거니까 우리는 바꿀 수 없다 이런 식의 국정 운영은 도대체 이거 독재국가에서도 이런 식으로는 안 해요.
<laughs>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2,000명이란 가이드라인을 딱 정해놓고 니들 뭐 문을 닫든 말든 뭐 파업을 하든 말든 우리는 고 그리고 이런 식의 어떤 그 설득을 국민도 설득이 안 되고 당사자들은 더더욱 설득이 안 되는 거고 또 현장에서는 2,000명의 증원을 했을 때 당장 문제는 2,000명을 가르칠
음, 음. 공간도 없고, 선생님도 없고, 실습 장비도 없고,
교수, 선생님과 실습할 수 있는 실험할 수 있고 또 현장에서 또 교육하는 이런 과정들이 한 번에 도저히 안 된다는 것이 그 교육계의 좀 현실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다시 논의를 통해서 최소 우리가 앞으로 10년 동안 의료 수요가 얼마나 증가하고 그러려면 몇 명 정도의 최소한의 의사들을 더 충원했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공론을 좀 갖고 결정을 해야죠.
음, 음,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가면 파업 정국으로 계속 끌려가고 정말 이제 의료 서비스를 못 받아서 죽는 사람들이 더 늘는 극단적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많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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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국민의힘도 사실 문재인 정부 때 그 지역 공공의대 하면서 500명 얘기했을 때 반대했잖아요. 근데 지금 왜 반대 안 하는지 모르겠어. 일단 그것도 이해가 안 가고. 근데 시장님, 우리 지역의 가장 그 거점 상급 병원이잖아요. 충남대학교 병원이 두 달 이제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거든요.
네네.
지역에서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 민주당 특히 대전시당에서도 이 부분 더 관심 많이 갖고 어떤 대비책을 마련, 안 그러면 지역 의료가 붕괴될 수도 있으니까 꼭 관심 가져주십사 해서 제가 그 말씀 드렸던 겁니다.
네. 저도 뭐 요즘 그 의료 개혁 문제하고 또 하나는 이제 국민연금 문제 이런 것들 당장 눈에는 안 띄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제에서 관심 갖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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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 방송 말고도 술방 종종 오세요. 네.
이제
조금 드릴게, 조금 드릴게.
술방은 이제 <laughs>
<laughs> 작은 병으로 바꿔드릴게요.
주변 사람들이 너무 재밌다고 해가지고 시장 나오시니까.
너무 힘든 방송입니다. 예, 저도 조만간
아니,
<laughs> 예.
도망칠 예정입니다. 네.
아마 그 시청자분들이 그 본방 끝나고 취한 모습을 봤으면 참 허태정 참 술 취하더니 꼴 좋다 뭐 이런 얘기 했을 거예요.
<laughs> 아, 되게 친근하고 좋았대요. 네, 알겠습니다. 말씀 뭐 다 하신 거죠?
네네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